먼저 오늘의 주인공 무말랭이가 푹 잠기도록 쌀뜨물을 부어준 뒤 오 분 정도 그대로 두는데요. 이렇게 쌀뜨물에 담가 놓으면 무말랭이 특유의 꿉꿉한 냄새가 사라집니다. 오 분간 쌀뜨물에 담가 놓았던 무말랭이를 조물조물 문질러서 확실하게 냄새를 제거하고 찬물에 세 번 정도 깨끗하게 헹궈주세요. 깨끗하게 목욕재계한 무말랭이는 채반에 받쳐 물기를 빼주고 밀폐 용기에 담아서 대기시켜 주는데요. 이렇게 밀폐 용기에 담아 놓으면 잔여 물기가 무말랭이 속으로 흡수되어 딱딱하지 않고 자꾸만 씹고 싶은 오독오독한 식감으로 변신합니다. 대파는 큼직하게 썰어주고 생강은 편썰기 해주세요. 홍청양고추와 청고추는 일 센티미터 두께로 썰어줍니다. 마늘은 씹는 식감이 있는 두께로 편썰기 해주세요. 이제 간장물을 만들어줍니다. 물 팔백 밀리리터에 진간장 사백 밀리리터, 까나리 액젓 한 스푼, 설탕 이백 그램을 넣어주고 썰어놓은 대파와 깨끗이 씻어놓은 팥뿌리, 생강, 다시마를 넣고 팔팔 끓여주세요. 간장물이 끓어오르면 중불로 낮춰 십 분 끓여줄 건데요. 오 분이 지났을 때 다시마는 건져내고 오 분 더 끓여줍니다. 대파, 팥뿌리, 생강을 건져낸 뒤 간장물을 한 김 식혀주세요. 이제 무말랭이 장아찌를 만들어줍니다. 밀폐용기에 무말랭이와 썰어놓은 홍청양고추, 청고추, 마늘을 층층이 차곡차곡 넣어주세요. 한 김 식혀놓은 간장물을 부어줍니다. 누름돌 역할을 해줄 무거운 접시를 올려놓은 뒤 뚜껑을 닫아 삼 일 정도 절여주면 입에 짝짝 붙는 간장물이 쏙 배어든 오독오독한 그 맛에 다른 반찬 필요 없는 정말 맛있는 무말랭이 장아찌가 완성됩니다. 오늘은 김치냉장고에 넣어두면 일 년 내내 밑반찬 걱정 없는 무말랭이 장아찌 어떠신가요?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 다음 영상에서도 맛있는 요리로 찾아뵙겠습니다.